뒤질래 너? 진짜?
어, 진짜 없어 이제.
또, 또 계속 나와 빨리. 야, 몇 개 나와 보자. 이제 벌써 두 개 나왔고 일단.
아나나 오나나.
아니 규태가 무겁잖아.
한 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.
응, 아니야.
와, 이거, 오, 나 삼십 되는데 이거? 오, 씨.
빨리 녹차 먹을까?
그만 쳐주세요.
왜? 그 녹차 녹차 주지.
시원한 거 드릴까요? 네네네.
얘 그만 처먹네.
아씨. 오케이. 세팅해 거기서.
조야 세팅하지. 아, 간만에 당구다. 오랜만에. 뭐 이렇게 뜨겁냐?
따뜻해야죠.
아니 너. 아 진짜 치지 마.
아, 왔다 왔다 왔다. 맞다리 똥까기 못띵.
아, 와, 아직도 첫 등장 못해.
진짜 존나 못한다. 또 나한테 개발리려고 작정을 하네.
개발려. 얘 얘한테 개발리는 언제야?
존나 나한테 개발리는 개발렸잖아. 팔 대 이 기억 안 나? 내가 박제를 꺼내줘?
갑자기
박제했지 당연히.
아, 그랬더니 박제하고 난리야, 짜증나게.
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저게 맞겠나 그러고선 아 잘못 맞았구나 그랬지.
아, 당구 실력 충했다 이거.
나는
어?
아, 싸발.
와, 나이스, 나이스.
여기 맞춰가지고 치는 줄 알았어.
너니크다. 어, 너 뒤질래?
이영애가
내가 배웠어 한번.
너 뒤질래?
나 배운 사람.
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 치냐고요, 아저씨?
와, 존나 너무 못한다. 버튼 눌러줘, 미안해.
아, 존나 까비.
<laughs> 전혀 아까 안 아까워서 미안해.
아, 약간, 약간 뒤쳐진
아니 아니 너무 안 아까워서. 진짜 와, 어떻게 저렇게 못하지 싶었어.
설마.
아, 씨.
어?
하지마.
아니, 또 빵이야?
빠꾸.
아, 너 진짜 뒤질래? 자꾸 일자로 둘래, 너? 아, 진짜.
야, 일단 개 쉬운 거야 이거. 미안한데.
뒤질래, 너?
존나 쉬운 거라니까 이거.
아 십일만 더 못 먹었네.
이거 못 치면 진짜로 초짜가 없네 초짜. 나가야 돼.
아, 쫑났어. 아, 아, 존나 못해, 진짜.
진짜 너무 못한다.
아.
야, 당구비 네 개 이거.
뭘 내기해.
아, 돈 안 낼래 오늘. 야, 너 같은 너 같은 애랑 치는데 돈 낼 수 없어 이제.
빨리.
레벨어가 다르기 때문에.
뭘 레벨에 가 달라, 저. 니가 졌잖아.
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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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이다.
뭘 내기야.
야, 너 같은 애한테 안 져.
야, 이십 분 만에 저기 한다며, 네가 그렇게 한다며. 내 절, 내가 절대 니한테 안 져, 참고로.
어, 내기 하자고.
아, 해?
어,
원래 당구면 내기야.
어, 해.
아, 안 되겠네, 이거. 이십 다 졌더니.
어, 나 핸드폰 뺀다 이제. 조명 뺐다 이제. 조심해라 이제.
분명 빼.
아, 내기 시작이다. 처음부터 해야지.
아, 첫 대가 안 할 것 같아. 진짜.
새끼가.
아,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 아, 진짜 짜증나게. 나 도발을 해, 지금? 네가 뭔데? 네가 뭔데? 너 아, 네가 먼저 자꾸 도발하지? 니부터 해 빨리. 아, 이제 어이가 없네. 쳐, 쳐.
어? 여기 아니야 이거? 바뀐 거 아니야?
뭐야?
가운데 맞아 이거?
아, 뭐 가운데 아니잖아. 사람 뒤질래? 백칠 못해 왜 난 아무것도.
뒤질래.
아, 나한테 깝, 깝치네. 깝치는 느낌이. 한 백 대 영으로 저기 져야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해. 뭐죠 이거?
아, 참 그 어려운 남자.
아, 공 주지도 않아서 심지어 뒤질래. 빨리 어떻게 치라고. 너 진짜 씨.
진짜 개 쉬운 건데 이거 못 치는 이거 못 치면 그냥 바로 패배 인정.
뭐,
내, 내가 다 바로 바로 승리야 못 치면.
뭔 소리 하는 거야?
내 이거 기본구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.
기본구야? 와,
와, 아 이거 진짜 내가 이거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.
뭘 마이너스야?
마이너스 일, 이거 시...
마이너스 없어 애초에. 그리고
아니야 있었어 아빠랑 했을 때는.
야, 그건 어렸을 때 하는 건 우리 어린이냐?
어 이거 제대로 내긴 이렇게 해야 돼. 아 당연하지.
아, 진짜 마이너스 할 거야?
당연하지.
그럼 점수 안 나 이거. 싸발.
십 점 빼는 걸로 해 먼저.
뭘 십 점 빼?
나가.
아니, 빵을 했어도 마이너스가 있다고?
빡이 마이너스잖아.
아니 아니 그러니까 시작부터 마이너스가 있다고?
응.
말도 안 돼. 말도 안 되네.
이거 하나 뺐어. 말도 안 돼. 이게 내 이게 나야.
네가 한 개 뺀 게 말도 안 돼.
이게 내 실력이라고.
아다리야.
공짜 당구.
뭘 꼼짝한 거야. 빨리 쳐. 말이 많다. 빨리 쳐. 배웠다고 깝치네.
약간 있는 게
이런 새끼들은.
뒤.
어? 뒷구네 이거.
꾸.
오!
아.
와! 이게 너야. 이게 너야. 이게 너야.
응, 이 점 차이, 응, 이 점 차이, 응, 이 점 차이.
아씨, 나 뒤질래?
이 점 차이, 이 점 차이.
아, 진짜 짜증난다 이거.
너무 안 맞아요.
안돼, 공 멀었다.
너무 안 맞아요. 너무 안 맞아요. 너무 안 맞아요. 너무 안 맞아요.
안돼.
너무 안 맞아요.
<laughs> 공 줬네 그냥. 너무 잘 줬잖아.
존나 어려워 이거.
뭐 니 배웠다며. 깝치던 거 빨리 쳐.
아니 이렇게 가까운 걸.
배웠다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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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쳐. 그렇게 쳤네. 잘했네.
그렇지.
근데 공 너무 상관없어.
아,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
공 냄새가
상관없어.
말을 하면은 그 꼭 시간 말이 되더라고.
배웠다며. 빨리 쳐봐.
꽁당 고마워 꽁당.
빨리 쳐. 뭐 홍당이 아직 끝났잖아.
뭐야? 들러리, 들러리.
뭐죠 이거?
아, 들러리도
뭐야 이게?
아 막지마. 그렇지.
어? 설마.
아니, 들러리도 있어야지 뭐.
지랄이야?
아, 좋아.
아, 아 제발.
어? 안 맞았다. 개골.
아 미치겠네.
이게 너니까, 이게 너니까, 이게 너니까.
남의
응? 아니야.
절대 안 맞지.
응 삼십 점 차이. 응 삼십 점 차이.
절대 안 맞지.
삼십 점 차이. 삼십 점 차이. 차이, 차이.
아, 이거 브레이크가 걸리냐.
이게 실력이니까.
이게 나니까. 아, 이거 너무 쉽잖아.
뭘 너무 쉬워. 존나 어렵네.
너무 쉽잖아. 너무 쉬워. 배운 사람도 쉽지. 배운 사람한테.
빨리 빨리.
저 영상도 쉽잖아요. 어, 빵이다. 드디어 첫 빵이다. 개꿀. 스포.
씨발, 나 하지 말자.
스포. 개꿀 공격대.
번트 칠 거야. 이걸 못해 너는.
와!
와, 진짜로?
이거 <laughs> 이거 못해?
게다가 또 모아주는 센스까지?
뭘? 안 돼.
맞춰라, 역시.
아니 왜 이걸 못하지?
너.
진짜 똥 난다고 이게? 말도 안 돼. 와!
소리 소리.
병신이야? 이거 병신이야. 형 병신인데 그냥?
와, 네가 할 말이냐?
아,
잘 썼는데?
존나 못해.
이럴 때 내기를 했어야 됐어. 너무 좋아.
와, 안 돼.
건자당
어? 잠깐만 기다려봐. 파워 약하다. 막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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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라.
절대 안 맞고요.
개꿀띠 정확히 막았고, <laughs> 존나 정확히 막았어.
안 맞고요. 안 맞고요.
옆으로는 안 막았겠지. 근데 앞으로 막았지.
뭐야 또? 내 바꿔서 그래. 그렇지.
아, 까비.
뭔 때리는 거야?
그래서 어, 안 맞았어.
뭔 때리는 거야?
그래서 따닥 이렇게 하려 했지.
이야.
때리냐?
응, 빵은 아니고요.
자기가
개머리잖아, 사만 뒤질래?
자기가
못 쳐도 너. 오! 이걸 바나나로 피해버리고.
아! 아, 이게 안 맞네. 너 오랜만에 치니까 너무
아, 이거 이 정도면 쳐주는 거지. 내가 같이 놀아주는 거야.
뭘 놀아주는 거야, 뒤질래?
아이고.
나 이거 한 다섯 개 빼겠네.
땡, 땡.
다섯 개, 다섯 개 빼라 이걸로 그냥. 야, 오바야. 뭘 다섯 개를 이렇게 세게 쳐.
아이, 이걸 약하게 쳐가지고 못 맞출 거야. 이렇게 쳐.
다 잘랐다.
약하게 못 칠까 그런 거지.
아, 아무 사람.
아, 쫑나냐.
와, 나이스.
아, 개새야.
나이스. 이게 너니까.
응, 난 하나씩 빼고 있어. 넌 아무도 못하지.
이게 너니까.
아무도 못하지. 살짝 잘 아무도 못하지.
아, 기다려봐. 조용히 좀 해주세요. 너무 시끄러워.
이러면 빵 가능성이 있죠. 정확하죠? 또 빼죠.
너 빼?
계속 빼야지, 빵이면.
오바야. 아, 계속 빼면 오바야.
그래서 노란색이.
이렇게, 야, 이렇게 하면 안.